분 오늘 장 보기는 엄청 단출하지만 그래도 어 좀살게막 많진 않아서 일단 이렇게 사 가지고 왔어요. 요즘에 그 감자랑 어그 양파 이런 것들에서 사모넬라균 나와서 지금 제가 어 일단 이렇게 껍질로 좀 쌓여 있는 그리고 이제 속 내용물만 먹을 수 있는 그런 과일이나 이런 것들을 샀다 보니까 별로 먹을 게 없어서 일단은 바나나랑 파인애플, 이렇게 과일은 이렇게 사왔어요. 그래서 좀 괜찮을 것 같아서 그냥 사왔고, 그 다음에 야채를 먹고 싶었는데, 음, 제가 원래 이렇게 포장된 야채는 잘, 막 아주 잘 사는 건 아닌데, 그래도 지금 약간 좀 위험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그냥 들고, 이게, 크로스 컨테미네이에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이렇게 봉지로 된 야채 이렇게 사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오늘 사왔어요 여러분 제가 오늘 내추럴 브로서스에 다녀왔어요 근데 오늘 무슨 행사 기간이라서 이렇게 리유즈블 배그도 무료로 그냥 줬어요 근데 코끼리 모양이고 막 그래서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이것도 잘쓸것 같고 오늘 두부 호두소이 토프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여서 항상 자주 이 브랜드를 사먹는 편이어서 이거 사고 그 다음에 대두를 샀어요. 한번 집에서 저만의 두부를 만들어 볼까 해가지고 일단 샀는데 잘 모르겠어요. 잘 될지 일단 샀어요. <laughs> 그 다음에 여기는 activated transitional sprouted almonds라고 해서 이게 바라 아몬드거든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어, 브랜드고 자주 사먹는 것 같아서 이번에 사왔어요. 그리고 비건 주방 세제도 사왔고, 그다음 에 이거는 그 세럼인데 약간 되게 모이스처라이징하는 세럼이고 비건, 글루텐 프리, 뭐 크리티 프리인 그런 제품으로 한번 사봤어요. 이 브랜드는 한 번도 안 사봐서 제가 처음 써보는데 일단 이렇게 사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보기는 끝! 아 맞다 그리고 이것도 받았어요 오늘 행사하는데 근데 원래 한 개만 주는 건데 제가 한 개를 받아 놓고는 안 받은 줄 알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방에 하나를 넣고 안 받았다고 생각을 하고 또 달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렇게 두 개가 됐어요 근데 비건도 아니고 이래가지고 이거는 그냥 동료나 친구나 이런 사람들한테 주면 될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원래 아 그래서 제가 이걸 두 개를 받았다고 집에 와서 보니까 두 개를 받았다고 이렇게 해서 다시 전화를 해봤더니 걔네가 그냥 하나 가지라고 두개다 가지라고 그냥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가지고 오지 않아도 된다고 이랬어요 그래서 가지게 됐는데 뭐 그냥 아는 친구 주면 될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무튼 이번 주도 장보기 끝 Round and round we go, losing self control. I keep telling myself, but I don't wanna let you know. Is this what we become? Strangers on the run, looking for something, chasing the sun. Do you sp- Self-control. I keep telling myself, but I don't wanna let you know. Is this what we become? Strangers on the run, looking for something, chasing the sun. All those days trying to find a place, a place won't make us Go, losing self control. I keep telling myself, but I don't wanna let you know. Is this what we become? Strangers on the run, looking for something, chasing the sun. 제가 어제 두부를 오늘 만들려고, 어, 이렇게 대두를 물에 불렸어요. 그래서 엄청 커졌어요. 굴어가지고. 한번 이거를 갈아볼게요. 닌자 블렌더 밖에 없고 믹서기는 큰게 따로 없어서 불릴 건 여기다가 갈 건데 아무래도 스무디를 제가 해먹고 이러니까 콩 이렇게 냄새 배는 게좀 싫어서 그냥 새로운 음 컵에다가 하려고 이 컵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넣고 어 한번 갈아볼게요. 잘 돼야 될 텐데 좀 걱정이긴 해요. 일단 물을 좀 버릴까? 다가 넣어 줄게요. 콩물이 이렇게 준비가 됐어요 이제이거를 가열하고 조금씩 저어준 다음에 제가 레몬수로 어, 두부를 한번 굳혀 볼게요네 <laughs> 음, <laughs> 그래서 아무튼 여 이렇게 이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예전에 쓰다 남은 레몬 주스 퓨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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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게 있어 이런걸 제가 잘 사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것도 비건, 글 e e 프리, n GMO 이런 제품인데 이거랑 물을 좀 섞은 다음에 제가 소금은 한번 이번에는 넣지 않고 그냥 레몬수로만 한번 해 볼게요. 어쩌면 잘안 될지도 모르지만 한번 도전을 해 볼게요. 이거를 간수로 쓸 건데, 지금 비율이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넣고 사실 이 레몬수로 두부 만든 건 처음이라서 저도 잘 모르겠어요. 중약불에다 불을 맞고 이렇게 살살 저어줄 거예요. 바닥에 눌러붙지 않게. 이제 지금 식히고 있는데, 이제 레몬수를 한번 넣어 볼게요 아까 여기 준비했었던 레몬수 색깔좀 이상하긴 한데 일단 이게 응고를 할수 있게 도와주니까 이렇게 잘 붓고 좀 이게 뭉쳐야 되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음. 약간 뭉치는 거, 뭉치기 시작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일단 좀더 섞어 볼게요. 좀씩 뭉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를 여기다 넣고, 저는 순두부도 좋아하지만, 어, 모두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모두부 틀도 플라스틱이지만 새로 샀거든요. 그래서 거기다가 한번 넣고, 음, 네모난 두부를 만들어볼 예정입니다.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놓고 여러분 제가 레몬수를 먹고, 아니 먹고가 아니라 <laughs> 레몬수를 넣고 여기다 넣어서, 어 약간 뭉게뭉게 조금 들락말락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레몬수를 막 아주 많이 넣지는 않았거든요. 왜냐면 약간 두부에서 레몬향 나는게 좀좀 그래서 조금 넣었더니 약간 될까 말까? 약간 그정도예요 음... 음... 거의 이건 비지 수준인데? <laughs> 어떻게 좀 망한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일단 아니 아직 망했다고 생각하기는 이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를 한번 제가 살에다가 지금 넣어도 될까? 약간 이렇게 또보면 이렇게 몽글몽글 또 이렇게 뭉쳐진 게 보이기도 하고 이 거품도 잘 보이지도 않고 음. 아무튼 근데 이렇게만 먹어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 약간 순두부 어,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서 음 게다가 향도 너무 고소하고 너무 좋아요 향. 이 일단 이거 일단 오늘은 모두분을 만들어 보기로 했으니까 이거를 한번 넣어서 해볼게 요 틀에다가 이거 틀을 준비를 했어요. 이게 플라스틱이고 밑에 약간 받칠 수 있는 그릇 준비했어요. 근데 이게 약간 이게 좀닦이는 거라서 약간 밑에 이렇게 물이 빠질 그런 틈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게 토프 몰드를 플라스틱인걸로 샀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위에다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천을 위에다가 깔고 그 다음에 여기.. 어휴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아까 저기 두부물? 순두부같이 그런거를 여기다 누른 다음에 이걸로 위에서 이렇게 누를거예요 그래서 물기를 쫙 빼주고 단단해질 수 있도록 위에 뭐 이렇게 좀 무거운 걸좀 놓을 생각이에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거요 사이에서 물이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제가 위에서 누르니까 그 사이에 제가 좀 무거운 거를 찾아서 여기다 올려둘게요. 여러분 두부 완성본이 이렇게 나왔어요. 제가 음막 완전 딱딱한 두부보다는 좀 포슬포슬한 그런 두부를 원해가지고 어, 좀막 아주 많이 세게 누르진 않은 상태고요. 근데 두께가 엄청 <laughs> 얇다는 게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모양이 잘 나왔어요. 무슨 안경 같아, 두부가 막 안경 쓴 느낌 같아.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이번 주는 퇴근하고 두부 만들기에 도전해서 성공을 해서 기분이 매우 좋았어요. 그냥 맨날 어, 루틴한 일상에서 좀 벗어날 수도 있었고 그냥 그냥 여러모로 그냥 즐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두부 만들기도 이렇게 끝났습니다. 두부 단면은 이랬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약간 힘이 없어서 부서질 것 같아요.